안녕하세요. Grammar Stage Plus 3 오늘 Unit 7 Present Perfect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현재 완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현재 완료 언제 사용한다고 했죠? 네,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오늘 더 나아가서 배울 텐데요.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완료된 행동을 이야기할 때도 사용을 해요. 예를 들어서 I've just finished my homework. 나 방금 내 숙제 끝냈어. 자, 완료된 행동 이야기할 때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 사용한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과거에 완료된 행동을 이야기할 때 같이 사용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먼저 나온 거 just입니다. A short time ago, 아주 잠깐 전에 라는 뜻을 가지고요. 예상보다 더 빨리, sooner than expected 라는 뜻의 already도 같이 함께 쓰이기도 하고요. 아니면 until now, 지금까지, 아직이라는 뜻의 yet과 함께 쓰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때 yet 같은 경우에는 의문문이나 아니면 negative sentence, 부정문과 함께 사용한다는 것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현재 완료는 과거에 완료된 행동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또는 과거에 했던 경험을 나타낼 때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I've watched the movie before. 자, 나 그 전에 그 영화 본 적 있어. 이렇게 경험을 나타낼 때도 현재 완료 사용한다는 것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현재 완료의 yes, no 의문문과 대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평서문에서는 주어 플러스 have나 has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과거분사 past participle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럼 의문문은 어떻게 나오느냐 했더니 주어랑 have나 has의 위치를 바꿔서 사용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주어가 you나 they일 때는 앞에 have가 나와서 Have you visited Berlin? 라고 물어보는 게 되겠죠. 너 베를린 방문한 적 있니? 대답으로는 yes일 때는 yes I have, no일 때는 have not의 축약형 haven't가 나옵니다. No, I haven't. 자, 그러면 복수 주어로 물어봤어요. Have you visited Berlin? 너희들 베를린에 방문한 적 있니? 이때는 너희들이죠. 자, 대답으로는 yes, we have. No, we have not의 축약형 haven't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가 she나 he예요. 이때는 have가 아니라 has가 나오죠. Has she visited Berlin? 그녀가 베를린에 방문한 적 있니? 대답으로는 yes, she has. No로 대답할 때는 has not의 축약형 hasn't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Write the given verbs in the past participle form이라고 했어요. 자, 주어진 동사 과거 분사로 바꾸는 건데요. 지난 시간에도 나온 문제예요. 이게 되게 중요하고 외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도 나왔는데요. 꼭 외워두시면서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은 send예요. Send의 과거 분사형 D가 T로 바뀌죠. sent입니다. Know의 과거 분사형은 n을 하나 더 붙이죠. known이 되겠고요. 9번 leave의 과거 분사형은 left. 자, run의 과거 분사형. 자, run의 과거형은 ran이지만 과거 분사는 다시 run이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teach의 과거 분사형 taught. 이거는 스펠링이 좀 어렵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고요. Come은 run과 마찬가지로 과거형은 came이지만 과거 분사는 다시 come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서 다음 문제 풀어가겠습니다. Circle the correct words예요. 알맞는 답에 동그라미 치는 문제입니다. 13번 갈게요. 13번은 just나 yet 중에 고르는 거예요. 선생님이 아까 yet은 의문문이나 부정문과 함께 쓰인다고 했어요. 13번 같은 경우에는 긍정문이기 때문에 함께 쓰일 수가 없고 just가 답이 되겠습니다. Mary has just eaten lunch, but she says she's still hungry 라고 했어요. 메리가 방금 점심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고 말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14번, 14번은 haven't나 have 중에 고르는 거예요. 자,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문장 먼저 볼게요. So everything is ready for the party라고 했어요. 그래서 파티를 위해 모든 게 준비가 됐다. 자, 준비가 되려면 우리가 방을 청소한 거겠죠. 따라서 haven't가 아니라 have가 정답입니다. 15번, 15번은 의문문이네요. 자, 의문문 have나 has 중에 둘 중에 하나 고르려면 주어를 봐야겠죠. 주어가 it이네요. 3인칭 단수 주어. 따라서 have가 아니라 has가 정답입니다. Has it rained all day? 자, 비가 하루 종일 내렸나요? The ground looks really wet. 자, 땅이 매우 젖어 보여요. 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16번 I have played the piano in front of a big audience 라고 했어요. 뒤에 many times인지 yet인지 고르는 문제인데요. Yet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의문문이나 부정문과 함께 쓰여요. 16번은 긍정문이기 때문에 yet은 되지 않고 자, 과거 경험을 나타낼 때 잘 쓰이는 many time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16번. 자, 나는 많은 관중들 앞에서 피아노를 친 적이 여러 번 있다. 과거 경험 나타내는 거죠. 따라서 many times 알맞습니다.
그 다음 문제 갈게요. Complete the questions using the present perfect form이라고 했어요. 의문문 완성하는 문제인데요. 주어진 단어 사용해서 현재 완료로 바꾸는 문제입니다. 17번 have나 has 중에 고르려면 주어 먼저 봐야겠죠. 주어가 you기 때문에 have가 나오고 자, hear의 pp형, 과거 분사형 heard죠. Have you heard the latest news? 라고 하면 너 최근 뉴스 들었어? 라고 묻는 게 되겠습니다. 18번, 18번은 주어가 I네요. 그러면 has가 아니라 have고 meet의 과거 분사형 met이죠. Have I met them before? 라고 하면 나 그 전에 그들 만난 적 있나? 라고 묻는 게 되겠죠. 19번, 19번은 주어가 she기 때문에 has죠. Has she ever, 자, live의 과거 분사형 lived입니다. Has she ever lived abroad? 라고 하면 그녀가 해외에서 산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게 되겠고요. 20번은 주어가 we네요. 그러면 have가 나오고 talk의 과거 분사형 talked가 되겠습니다. Have you talked about this topic already? 라고 물어보면 우리 이미 이 주제에 대해서 얘기했나? 라고 묻는 게 되겠죠. 자, 오늘 현재 완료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는데요. 지난 시간과 함께 이어서 공부 다시 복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